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의로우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예수님만 간절히 닮기 원해요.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립니다. 예수님 보혈의 피 날 씻으시고 성령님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소서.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만 나타나도록 예수님만 사랑하기 원해. 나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만 간절히 닮기 원해요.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립니다. 예수님 보혈의 피 날 씻으시고 성령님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소서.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만 나타나도록 예수님만 사랑하기 원해. 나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예수님 사랑해요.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만 나타나도록 예수님만 사랑하기 원해. 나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 동안에도 매일매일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알티투게더 했나요? 친구들, 알티하는 시간은요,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시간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친구들과 매일매일 말씀으로 만나길 원하신대요. 우리 하나님이 오늘은 어떤 달콤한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오셨을까요? 우리 같이 귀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보기로 해요.
말씀 구호 준비! 할렐루야! 말씀 속으로 팡팡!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 아주 아주 복잡한 블록이 있어요. 이렇게 아주 어려운 블록을 완성해 본 적이 있나요? 또, 우와, 이렇게 꼼꼼하게 많이 많이 색칠하는 것도 때론 어렵고 색칠을 하다가도 지루해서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꼬불꼬불한 미로에 가면요. 복잡한 미로에서 길을 찾는 것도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일을 끝까지 해내서 완성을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간사님이라면 아주 아주 뿌듯하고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아주 어려운 일을 끝까지 다 이루어내셨대요. 과연 어떤 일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꼭 필요하고 아주 중요한 일을 맡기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맡기신 그 중요한 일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일이었어요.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아주 중요하고 유일한 일을 예수님에게 맡기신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병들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기도 하셨지요. 그런데 이렇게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전날 밤 산에서 기도하시다가 로마의 군인들과 예수님을 미워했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경비병들에게 잡혀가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쾅쾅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셨지요. 친구들, 예수님은요, 많은 고난을 당하셨어요. 머리엔 뾰족뾰족 가시 면류관을 쓰셨고요. 온몸은 채찍을 맞아 피 흘리셨어요. 그리고 로마의 군인들은 그런 예수님을 보고 마구 비웃었어요. 십자가에 힘없이 달리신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내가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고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어렵고 복잡한 블록을 짠! 완성했을 때, 또 어려운 색칠이나 미로에서 길을 찾아 모두 끝냈을 때 다 했다! 라고 말하지요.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맡겨진 일을 모두 완성했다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아주 중요한 구원의 일을 마침내 모두 이루시고 완성하셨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그 위대한 일을 모두 이루셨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이 말씀처럼 죄로 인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없던 사람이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모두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여기 있는 권사님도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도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친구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맡겨주신 일이 있으시대요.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어떤 일을 맡겨주셨을까요? 예배를 드리기로 했다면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예배드리는 거예요. 중간에 장난치고 싶은 마음, 누워있고 싶은 마음이 찾아와도 끝까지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드리기로 결심하는 거예요. 또 집에서 엄마랑 장난감 정리를 하기로 약속했다면 그 약속을 꼭꼭 지켜서 장난감 정리를 모두 마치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친구에게 양보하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과 용기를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다 완성하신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끝까지 해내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구원을 모두 이루시고 완성하셨음을 믿어요. 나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끝까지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